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2020년 롯데 핫코너의 주인, 아니 더 나아가 롯데 미래의 핫코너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 롯데는 지난 3, 4년간 황폐되었던 야수 유망주 팜을 비옥하게 하기 위해서 상당히 높은 순번으로 야수 유망주들을 지명했습니다. 2017년 2차 1라운드 나종덕, 2017년 2차 2라운드 김민수, 2018년 1차 한동희, 2019년 2차 1라운드 고승민까지, 그리고 이들은 모두 현재 롯데가 애지중지하는 탑 유망주들입니다. 특히 김민수, 한동희, 고승민은 그토록 롯데 팬들이 갈망했던 내야 유망주들입니다. 3년 연속 최상위권 내야 유망주들을 지명한 롯데는 2020년 신인 지명에서도 경남고 내야수 이주영을 선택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롯데는 좌투수가 더 급했기 때문에 홍민기, 박재민을 선택을 하면서 이주영은 LG로 가게 됐습니다. 이미 비슷한 유형의 좌타 내야수 고승민이 있었기 때문에 패스를 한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고승민이 사생활 문제로 이탈한 것이 조금 뼈아픕니다. 그래도 롯데는 여전히 김민수와 한동희 두 선수가 건재하고 2020년 시즌 롯데 핫코너를 두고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다는 것이 위안입니다. 예전만 하더라도 주전으로 내세울 선수 없어서 고민하던 롯데가 이제는 둘 중 한 명을 선택해야 되는 행복한 고민을 하는 처지가 된 겁니다. 유망주는 유망주뿐이라고 하지만 롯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예 선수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로 기대를 받는 내야 유망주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롯데에게는 대단한 일이라고 감안을 해주셔야 됩니다. 팩폭을 하자면 롯데 자체 생산 내야수의 명맥은 올해 31살이 되는 신본기가 마지막입니다. 본격적으로 두 선수에 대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제물포고를 졸업하고 롯데에 입단한 김민수는 고교 시절 사실은 유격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프로에 와서 약간 파워를 기른다고 몸을 불리면서 3루수로 포변을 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사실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롯데가 지금 유격수가 없어서 마차도를 데려올 정도로 유격수 포지션이 좀 애매한데 김민수가 3루로 포변을 하면서 여전히 또 롯데 유격수는 긴 숙제거리가 됐습니다. 반면 한동희는 경남고 시절부터 주전 3루수로 계속 뛰었고 청소년 국가대표에서도 주전 3루수로 활약을 했습니다. 프로에서도 역시 지금 지난 2년간 3루수로만 나왔어요. 그런데 김민수가 복귀해서 지금 현재는 1루수로 조금 더 자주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투 우타의 거의 비슷한 신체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두 선수는 프로필상의 차이라면 김민수는 이제 군필, 한동희는 미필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성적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1년의 간격을 두고 프로에 입문한 두 선수의 고교 시절 성적은 일단 기록상으로 한동희가 압도적입니다. 당시 경남고 자체가 부산 지역의 맹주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적의 버프가 있었다고는 하지만 일단 숫자상으로 압도를 한다는 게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김민수도 고교 시절 한 파워를 했는데 한동희와 비교했을 때는 약간 초라해 보일 정도입니다. 프로에서는 어땠을까요?
김민수의 1군 기록이 너무나 스몰 샘플이기 때문에 2군 기록으로 두 선수를 비교했습니다. 정확도나 홈런 생산, OPS 모두 한동희가 앞서네요. 여기까지 보면 한동희가 승자 같은데요. 이번 스프링 캠프와 국내 연습 경기, 청백전 등에서 김민수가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이고 있으면서 두 선수의 경쟁이 촉발이 됐습니다. 김민수는 총 10경기에서 3개의 홈런을 친 반면 한동희는 2개의 홈런을 쳤습니다. 홈런 개수뿐만 아니라 3루 수비에서도 한동희보다 김민수가 조금 더 안정적인 풋워크를 보이면서 한동희는 지금 현재 1루 미트를 끼고 나오는 게 조금 더 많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두 선수가 확실하게 경쟁에 이기기 위해서는 지금 겉으로 드러나는 타율, 홈런 이런 것보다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선구안입니다. 최근 2년간 1군의 리그 평균 볼삼비는 0.47인데요. 김민수는 1군에서 2개의 볼넷을 얻는 동안에 무려 23개의 삼진을 당하면서 0.09, 한동희는 0.26이었습니다. 이 정도라고 하면 타석에서 눈 감고 휘둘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수치입니다. 김민수가 0.09라고 해서 엄청난 거지 한동희의 선구안도 역시나 안 좋습니다. 그나마 한동희는 2군에서 볼삼비가 상당히 좋았던 게 위안입니다. 2군 본주놀이를 하는 게 한동희다. 근데 1군만 올라오면 왜 그럴까요? 참 아쉽네요. 현재 시점으로 보자면 김민수, 한동희 장점과 단점이 너무나 비슷합니다. 둘 다 파워 포텐 가지고 있고 주 포지션이 3루수고 여차하면 1루수로 갈 수 있는 코너 내야수라는 장점. 그렇지만 선구안이 너무나 떨어진다는 단점. 역시 아직 완성형이 아닌 성장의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요. 롯데 입장에서는 두 선수 중에 한 명이 1군에 남고 한 명이 2군으로 떨어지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두 선수 모두가 1군에서 살아남는 모습이 가장 이상적일 겁니다. 예를 들어서 김민수가 3루를 보고 한동희가 1루를 보고 그 반대의 경우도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 두 선수를 제낄 만한 2군에서의 포텐 있는 내야수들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두 선수 중에서 어떤 선수가 핫코너의 주인이 될까요? 막상막하 판별하기 어렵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김민수가 조금 더 앞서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될 두 선수 간의 선의의 경쟁을 지켜보는 것도 롯데 팬들의 즐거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선수 모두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두 1군에 살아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